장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골로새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주신 편지입니다. 이 골로새 교회는 지금의 튀르키예 터키 지방에 있는 도시입니다. 골로새라는 도시는 사도 바울이 사실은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던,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골로새는 사도 바울이 방문하지 않았으니까 에, 바울이 전도해서 개척한 교회가 아니지요. 골로새 교회의 또 특징은 에, 골로새라는 그 골로새의 편지를 보냈는데 사실은 골로새라는 도시에 있는 교회를 명명하기보다는 사실은 어, 라오디게아라는 도시를 더 많이 언급을 합니다. 근접한 어, 골로새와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이 세 교회에 회람으로 보낸 편지가 이 골로새서입니다. 어, 라오디게아라는 에, 그 도시, 도시를 다섯 번이나 언급하고 골로새는 딱 한 번 언급합니다. 히에볼리에라는 도시도 딱 한 번 언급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교회는 음, 빌레몬, 오네시보, 뭐 아킴보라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어, 바울이 이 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 교회의 특징은 사도 바울이 개척하지 않았으면 누가 개척했느냐?
에바브로 디도가 개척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제자 에바브로 디도가 개척한 교회, 골로새 교회에 오늘 우리가 십이 절부터 읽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오래 참음과 겸손과 온유를 힘입고 서로 사랑하고 피차 용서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가져야 할 성도들의 성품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성품 중 오늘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말씀. 에, 그래서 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라고 세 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시 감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음, 성도들, 골로새 교회 성도들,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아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그리스도의 성품들을 이야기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의 조건이 넘쳐날 때는 콧노래가 흥얼, 흥얼거려 나오고 그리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될 때 우리가 그래도 감사해야 될까? 삶의 기쁨은 감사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이 서양 격언이 있습니다. 기쁨이 넘친 삶을 살기를 원하면 감사하라는 이야기이지요. 의도적으로 감사하기 시작하면 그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바뀌게 돼 있어요. 마음이 지옥 같아도 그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리고 감사합니다 말을 계속 외치면 지옥 같은 마음이 변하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이 알바를 최근에 알바를 하면서 제가 이제 일 년 전 이, 이야기네요. 이제 알바를 시작하면서 조금 좀 고달팠어요. 사장님이 조금 좀 아주 굉장히 좀 야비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아, 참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나 참 힘든데, 아, 그래도 교회 생각하고 뭐 재정적인 여건을 생각하면 에, 알바를 그만둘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한 두 시간 정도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의도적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이 일을 했던 적이, 알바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감사합니다를 고백하기 전에는 마음이 지옥 같았는데 감사합니다가 한 두 번, 한 두 시간 정도 고백하고 나니까 에이, 까짓 거 뭐 그냥 쿨하게 그냥 뭐 너는 네 일 해라, 나는 내 일 하겠다. 그런 생각으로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그 다른 사람의 그 어떤 말을 하든지 요동하지 않, 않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몇 달 후에, 한 한두 달 후에 하나님이 또 다른 어, 곳을 알바자리를 찾게 해서 옮기게, 자연스럽게 옮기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스트레스가 쌓이면 그 스트레스 때문에 기쁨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어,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고 짜증나게 되고 분노를 품게 되지만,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계속해서 고백하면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시고 그 다음에 상황과 환경을 바꾸신다는 것, 이것이 제가 최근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된 이야기, 상황이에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을 통제하면 돼요. 근데 통제할 수 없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음이 바뀌면 그 다음엔 상황은 변하지 않아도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거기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바뀌게 되어 있어요. 환경이 우리를 낙심시키고 절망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 낙심시키고 절망시킬 수 있는 환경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환경에 따라서 쿨하게 넘어갈 수도 있고, 그 환경에 부안해동할 수도 있고, 아니 그 환경보다 더 앞서가서 더 짜증낼 수도 있어요. 그것은 뭐냐? 순전히 우리 마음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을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하라고 세 번씩이나 이야기했는지 모르, 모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너의 마음을 주관하게 하라. 십오 절에 이야기하면서 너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의 평강이 언제 우리를 주장하느냐? 불평의 마음이 있고 짜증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감사하는, 에, 감사하기로 결단하고 감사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들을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에, 삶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에 지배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자연인 상태예요. 웬만하면 긍정적인 상, 상황을 생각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자연적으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기로 결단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갖기로 결정해야만 비로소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파리, 오프라 윈프리라는 사람이 그랬습니다. 그 사람이 아홉 살 때 그 삼촌인가요? 삼촌으로부터 성학대를 당했어요. 미혼모에서 태어난 그 딸이었어요. 그래서 외할머니 집에서 컸는데 그의 인생은 비참했습니다. 그, 그도 역시 미혼모가 되어서 이제 그, 그가 낳은 딸이 얼마 있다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삶을 포기한 채 이제 마약에 찌들어서 뚱뚱한 백이십 킬로그램가 되는 그런 아주 흑인 볼품없는 여성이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를 버렸던 아버지가 신실한 크리스찬이 돼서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에게 성경을 선물로 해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면서 사랑으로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접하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지적인 호기심이 자기에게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리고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여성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적극적으로 감사를 선택하고 그렇게 산 삶의 결과 자기는 백팔십 도 달라졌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결국 미국 흑인 여성 중에 가장 영향력이 있는 방송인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사실 그녀가 토크쇼의 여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린 시절 겪었던 불행이 자신을 그 더 한층 업그레이드된 인생으로 만들게 만들었어요. 그가 이제 이 토크쇼를 하면서 자기가 겪었던 성폭행, 성학대 당했던 것들을 이야기하고 성학대 당했던 사람들을 그냥 가서 껴안아주고 같이 울어주고 뭐 그런 것이 전부예요. 그랬더니 그 여성만 만나면 성학대 당했던 사람들이 방송에 나와서 다시 은혜를 받고 그리고 인생을 회복하고 다시 살아야 되겠다는 결단을 하게 만듭니다. 무엇이 이, 이 출발이냐? 감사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감사가 인생을 바뀌었다는 것. 어, 그것이 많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이야기이고 경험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크리스찬의 성품들을 이야기합니다. 오래 참는 것도 중요하고 긍휼을 베푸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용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같이 다 빼먹을 수 없이 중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경험했던 은혜를 에 대한 응답은 감사이고, 그리고 약속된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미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성품 중 감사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고 지금까지 보호하셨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사실 하나만 팩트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비록 삶이 고달프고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